신은 위협받는 악을 막기 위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 천사 같은 숙주를 소집했다. 천사들이 에덴을 찾아가 아담이 적으로부터 위험에 처했다고 경고하는 것이 하늘 의회에서 결정되었다. 두 천사가 우리의 첫 번째 부모님을 찾아가는 길을 재촉했다. 성스러운 한 쌍은 즐거운 순진함으로 그들을 맞아들였고 이렇게 많은 축복을 주어서 그들을 에워싼 그들의 조물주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다. 모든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것은 즐길 수 있는 그들의 것이었고 모든 것이 현명하게 그들의 욕구에 적응한 것처럼 보였다. 그리고 그들이 다른 모든 축복들보다 소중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과 천상의 천사들의 사회였다. 그들은 방문 때마다 그들의 사랑스러운 에덴 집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에 대한 새로운 발견에 대해 그들과 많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모호하게 이해할 수 있는 많은 것들에 대해 물어볼 많은 질문들이 있었다. 천사들은 그들이 원하는 정보를 고맙고 사랑스럽게 주었다. 그들은 또한 사단의 반란과 추락의 슬픈 역사를 그들에게 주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그들의 복종을 맹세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맹세하기 위해 정원에 놓여 있고 거룩한 천사의 높고 행복한 제사는 복종을 조건으로 보존되어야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하거나 불복종하여 그들의 행복을 잃고 절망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분명히 알렸다. 그들은 아담과 이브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종하라고 강요하지 않으셨다고 말했다. 하나님이 그들의 뜻을 거스르려는 힘을 그들에게서 제거하지 않으셨으며 그들은 순종할 자유가 있고 불복종할 수 있는 도덕적 행위자였다고 말했다. 신이 아직까지는 그들에게 굴복할 수 있다고 본 것은 한 가지 금지뿐이다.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 그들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들은 아담과 이브에게 그리스도 다음으로 가장 높았던 천사가 천체를 다스리도록 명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지 않겠다고 말했다. 이 반란이 하늘에서의 전쟁을 일으켰고 그 반역자들이 거기에서 쫓겨났으며 그와 단합한 모든 천사가 하늘로부터 쫓겨났으며 그 저주를 의심하면서 그를 쫓아냈다고 말했다. 여호와의 영광과 이 타락한 적은 이제 하나님과 그 사랑하는 아들의 관심과 관련된 모든 사람이 적이 되었다.